이쪽으로 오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막공 사회를 선생님 이쪽으로 오세요. 막공 사회를 맡은 초이초이 인지초이입니다. <laughs> 다들 찍느라 손이 없으시죠? 오늘 가장 먼저 우리 주이달이 막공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매번 빠짐없이 이 객석을 채워주셨던 관객 여러분들께, 그리고 오늘 이렇게 오셔서 함께 공연을 만끽해 주셨던 관객분들께 소감과 그리고 공연했던 마음, 이런 막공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고맙습니다. 아, 맞다. 우리 한마디씩 하기로 했었잖아요. 저 먼저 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은 상혁이부터 먼저 합시다.
아, 네. 아, 네네네.
주이달에게 함께했던 마음이 어땠는지.
아, 아, 드디어 이 아이에게 벗어나는구나.
아, 네. 저는 네.
드디어.
<laughs> 전혀 저는 크게 엄청나게 드릴 말씀, 형님께 드릴 말씀보다는 너무 그냥 이 3달 동안 감사하게 형님한테 너무 많은 걸 배우고 또 같이 공연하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laughs>
그래서 형님이 먼저 떠나가시는 게 너무 속상하거든요.
<laughs>
네.
그럼 남은 이달들은
다 속상하죠. 누이들, 스승님들 다. 그래서 너무 아쉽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나야말로 진짜 너무 감사했어.
아, 아닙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최고였어. 진짜
훈훈합니다.
사랑합니다.
너무 재밌었어. 너무 재밌었어. 내가 더 사랑해.
<laughs>
네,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네, 저도 저 동갑내기거든요.
아, 네네, 말씀해 주세요.
저희가 사실 제가 2달 누나란 이유로 분장 제가 제일 늦게 받았는 그런 에피소드가 있을 만큼 저희 굉장히 <laughs> 너무 재밌게 같이 해서 너무 좋았고, 또 뭔가 뭐랄까 이렇게 만나서 이런 극을 이렇게 마치 뮤지컬도 아니 뮤지컬인데 연극 같은 이런 장면들도 많은 이런 극을 하기가 쉽지 않은데 같이 함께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친구예요. 누나예요. 인지 누나.
그리고 뭔가 할 때마다 너무 재밌어서 뭔가 이걸 더 살리고 싶은 그런 마음, 그런 마음으로 매일매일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 같이 해서 너무 너무 재밌었고 우리 또 만납시다.
아, 또 만납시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소감.
소감. 일단 우선, 지금 앞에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서 또 찍어주고 계신데, 여기는 또 분명 우리 또 인지 배우님 팬분들, 상혁이 팬분들, 그리고 그냥 이 난설을 좋아하시는 분, 그리고 뭐 저를 좋아해서 와주실 수도 있고, 또 뭐 노재환 대표님이 좋아서 와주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유를 불문하고 진심으로 이 자리 이 시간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일단 우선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무대를 할 수 있게 해준 우리 스태프분들, 여기 또 안에 엄청나게 많은 스태프분들이 안에 계시거든요. 안에 고마워요. 예, 좋아요. 그리고 또 우리 뒤에 또 스태프분들 계시고, 우리 하우스 분들 계시고, 진짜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일단 옆에 계시니까 우리 상혁 친구도 연습실부터 제가 너무 놀려가지고, 그러니까 나이 갭이 생각보다 큰데 너무 잘하고 귀여우니까 자꾸 오히려 놀리게 되더라고요.
놀려가지고.
그런 형아 마음 있잖아요. 그래서 근데 <laughs> 근데 그거를 다 웃으면서 받아주고 또 옆에서 이렇게 얘기해도 잘 받아주고 해서 전 오히려 형으로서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진짜로. 요새는 사실 이게 약간 선후배 사이가 조금 옛날보다는 이렇게 빡대할 수가 없거든요. 약간 개인사업자 같은 느낌이라 너는 너 나는 나 이런 느낌이 좀 더 세지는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좀 마음이 아팠는데 이번에 재호랑 상혁이랑 뭐 호승이야 뭐 어릴 때부터 같이 놀던 친구고 이러니까 요번에 같이 너무 같이 소통을 잘해줘서 진심으로 너무 고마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또 인지 배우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동갑 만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만나서 약간 이렇게 뭐 하나씩 쌓아가면서 그 쌓인 것들을 가지고 약간 놀듯이, 근데 그 노는 기분이 작품의 안에 또 이렇게 좋은 에너지가 되고 그걸 관객분들에게 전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았던 기억들이 지금 오늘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저의 이 작품의 첫 번째 기억으로 돌아가자면 우리 또 노재환 대표님이 대본을 보내주셨고, 그래서 집 앞에 카페에서 혼자 아주 외진 카페에서 대본을 읽다가 초희와 이달의 첫 두 번 그 2장씬 둘의 대화를 보다가 마지막 이달이 근데 어느 세상에서 오셨어 하자마자 저는 카페에서 혼자 엄청 울었거든요.
맞아, 맞아.
막 엄청 울다가 이 씬 뭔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지? 서로를 알아봐주는 그 순간이 참 너무 뜻깊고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네 하자마자 2장까지만 읽고 전화로 해서 제가 하겠습니다 해서 오게 된 작품이에요. 왜 그럴 수 있었을까 생각을 하니까 일단 창작자분들이 너무 작품을 잘 만들어 주셨고 또한 이 무대까지 오기까지 난설이 여러 번을 거치면서 또 굳건하게 지켜준 무언가들이 있기 때문에 이 작품이 좋은 에너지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관객분들에게 잘 전해줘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민폐가 되지 않고 이렇게 잘 들어와서 이렇게 잘 한 걸음을 같이 걸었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다행이고 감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작품을 읽으면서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여기 인물들이 참 끝없이 싸운 사람들이더라고요. 저도 되게 좋아하는 아티스트 분들이 계신데 내가 그들을 왜 좋아하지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제가 그렇게 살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이거에 좀 더 근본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우리는 항상 선을 향하고 정의를 향하는데 그 이유는 인간 자체가 태생적으로 착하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거를 쫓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예, 두 분 앉으시고.
길어지면 앉을까?
그래서 쫓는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정의롭고 멋진 사람들 우리가 되게 항상 추앙하잖아요. 그런 이유는 그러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추앙한다고 생각하는데 이 작품 안에도 그런 인물들이 많이 계셔서 그 작품들을 보고 참 많이 배웠습니다. 많이 배웠고 앞으로도 제가 이 길을 계속 다행히 갈 수 있다면 좀 더 이런 분들의 모습에서 배운 것들을 제가 생각한 것들을 그냥 읽고 외운 것들을 드리는 게 아니라 좀 더 제가 깨달은 것들, 그런 것들을 관객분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좀 배우 일을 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또 생각을 했습니다. 네, 초희님과 이달님과 우리 균님에게 많이 배웠고 실제로 우리 배우분들에게도 너무 이번에 많이 많이 배웠고 너무 멋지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먼저 인사를 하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이틀 또 저희 난설 남아있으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고 사랑해주시고요. 예, 콘텐츠 풀링과 네, 여기가 예스24죠? 네, 예스24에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여기 앞에 앉아계신 관객 여러분들 절대 세상에 지지 마시고 끝없이 자기가 무언가 원하는 것에 싸워 쟁취하시길 바랍니다. 닿을 수 없더라도 그 길을 멋지게 싸우면서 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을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얼른 가세요. 늦었어요. <laughs>